오십여 년 전 북한으로 납치됐다 풀려난 칠십 대 납북 어부가 재심 끝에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단지 납치됐다가 돌아왔단 이유로 반공사범이란 낙인을 찍고 죄를 뒤집어 씌운 우리 정부가 이제서야 바로 잡은 겁니다. 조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법정에서 지팡이를 짚고 피고인석으로 걸어가는 이 남성은 올해 일흔두 살 남정길 씨입니다. 지난 천구백육십팔 년 열여덟 나이에 배를 타고 연평도로 조기잡이에 나섰다 북한에 끌려간 납북 어부입니다. 당시 삼십여 척이 북에 억류됐다 오 개월 만에 대거 귀환했다는 당시 기사에는 남씨가 몸을 실었던 제오 공진호에 대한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생환의 기쁨도 잠깐. 경찰의 모진 고문 끝에 곧장 반공사범이란 꼬리표가 붙었습니다.
힘든 세월은 말할 수가 없어요.
북한은 남씨가 일흔 살 노인이 된 재작년에야 첫 번째 재심을 통해 간첩죄를 무죄로 인정했습니다. 간첩 활동을 하며 북한에서 조업을 했다는 전과자 누명을 벗고 고문에 의한 국가폭력 피해자로 인정된 겁니다. 그리고 이번엔 남씨에게 여전히 남아있었던 찬양 고무죄에 대한 두 번째 재심이 열렸고 이 역시 무죄로 판단받았습니다. 재심 재판부는 당시 불법적이고 억압적인 조사로 무고하게 유죄 선고를 받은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구속영장이 집행될 때까지 계속하여 불법 구금된 상태에서 조사를 받았다고 봄이 타당합니다. 달리 이를 인정할 만한 증거가 없습니다. 무죄를 선고합니다. 피고인은 무죄.
고문 피해로 의심되는 마비 증세가 온 남씨는 소감을 묻자 어렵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정말 창피해서 사람들도 못, 못 만났어요. 오십 년 동안 참 한이 맺을 것이 싹 풀었거든요, 이제.
형사들이 항상 뒤따라다니고 감시를 하기 때문에 완전 죄인 취급을 받았지요. 그래서 말도 못하게 밤에 잠을 못 자고.
다만 남씨를 비롯해 반공사범으로 몰린 다른 어부들의 피해 회복까진 갈 길이 멉니다.
과거사 사건에 대해서는 이러한 피해 배상이나 보상 문제가 전문적으로 어떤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심의 기구라든지 아니면 관련된 법률 제정이 필요합니다.
남정길 씨는 검찰의 항소 여부를 지켜본 뒤 국가를 상대로 한 피해 배상 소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조수영입니다.